창세기 사십오 장입니다. 유다의 간절한 애원을 듣자 요셉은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자신이 요셉임을 밝히죠. 그리고 흉년이 오 년이나 더 남았으므로 아버지를 이집트로 모셔오도록 초청을 하였습니다. 요셉의 초청은 바로의 동의를 얻었고 형제들은 가나안으로 되돌아가서 요셉이 살아있고 총리가 되었다는 등의 일들을 자세히 보고했고 처음에 믿지 않던 야곱도 요셉이 보낸 이집트의 수레를 보고 요셉을 죽기 전에 가서 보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십오 장에는 전체 그런 내용입니다. 자신의 정체를 요셉은 밝힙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유다와 그 형제들은 요셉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시중들을 모두 물러나게 명령했고 이는 친구들 사이에 나누는 사적인 대화는 가장 자유로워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세상 사람들이 보고 들을 수 없는 은혜로운 방법으로 자기의 백성들에게 그 자신과 그의 인자하심을 드러내십니다. 은밀한 가운데에 축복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든지 은밀하게 하기를 좋아합니다. 은밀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은, 그 은혜는 더 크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실제로 경험하고 살기 때문에 어, 그리스도다운 일을 하고 난 뒤에는 은밀함 속에 감추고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기쁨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아는 것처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눈물을 흘렸다라고 이절에 나와 있죠. 이 눈물은 다정하면서도 깊은 애정을 나타내는 눈물이었습니다. 그는 아주 갑작스럽게 자기의 정체를 그들에게 밝혔습니다. 나는 요셉이라. 그들은 요셉을 그의 애굽 이름이 사브나 마에나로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히브리 이름, 이름인 요셉은 그가 애굽에 머무는 동안 사용되지 않아 잊혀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그들로 하여금 자기를 요셉으로 부르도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바울을 확인시키려 하셨을 때 나는 예수라라고 말하셨으며 제자들을 위로하시고자 하셨을 때에도 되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는 자기의 백성들에게 그 자신을 드러낼 때 그들이 진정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다가오도록 용기를 주십니다. 그는 그들이 범한 악행을 통해 하나님이 오히려 선을 이루셨다고 말함으로써 그에 대해 느끼는 그들의 죄책감을 가라앉히려고 노력했습니다. 오 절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죄인들은 자신들의 죄를 슬퍼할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죄를 진실로 회개하는 자들은 자기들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이루시는 것을 볼 때 큰 감동을 받게 된다고 하죠. 이제 요셉은 그들에게 기근이 오 년이나 더 계속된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육 절의 기록이 그렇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자기가 친척들을 봉양할 수 있다는 점을 그들에게 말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라고 오 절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 특별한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먼 미래까지도 내다보며 역사하시고 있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그가 한 사람, 그 요셉을 앞서 보내셨습니다. 라고 백오 장 십칠 절, 백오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종 반대되는 것들을 통하여 역사하신다. 그러한 예로서 그리스도를 죽인 자들 가운데 상당수가 그의 죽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종종 반대되는 그를 통하여 역사하신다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하죠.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을 애굽으로 보낸 자는 그들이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이 행한 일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뜻으로 말한 것 같습니다. 그는 남은 기간을 해 동안 그의 아버지와 모든 가족을 돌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의 형제들은 속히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서 야곱에게 그의 아들 요셉이 애굽 전국의 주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려 했습니다. 구절에 기록되어 있고, 만일 야곱을 다시 젊게 만드는 것이라면 이 소식이야말로 그를 젊게, <laughs> 마음이 젊어졌겠죠. 어, 만들었다, 마음이 젊어지게 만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매우 진실하게 그의 아버지와 그 가족들로 하여금 그가 있는 애굽으로 내려오도록 했습니다. 내게로 지체치 말고 오사. 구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야곱으로 하여금 고센 땅에 머물도록 하면서 그에게 양식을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니 십일 절에 요셉처럼 우리 주 예수도 정, 천국에서 가장 존귀한 영광과 권능을 받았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백성들이 자기가 있는 곳에 함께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와 그의 형제들은 서로서로 입을 맞추고 껴안았다. 그는 자기의 친동생인 베냐민의 목을 먼저 껴안았고 베냐민은 요셉이 그의 형제들과 헤어졌을 때 한 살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는 베냐민을 껴안고 나서 같은 방법으로 자기의 형들을 모두 껴안았습니다. 십오 절에 요셉의 형제들은 그제야 요셉과 함께 말을 나누었습니다. 아멘. 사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은 바로의 친절에 대한 기록입니다. 요셉을 위하여 바로 요셉과 그 형제들에게 친절을 베풀었죠. 비록 기근을 당하고 있는 때라 그들이 자기에게 부담이 되겠지만 바로는 요셉의 형제들을 환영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는 요셉에게 그의 아버지를 애굽으로 모셔오도록 하였으며 그가 이동하여 정착하기까지 필요로 하는 모든 편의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만일 야곱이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을 흡족하게 여겼다면 그는 그 모든 것을 얼마든지 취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야곱의 가족들은 그들의 기구를 아낄 필요가 없었습니다. 바로는 그들을 위하여 애굽 땅에 준비된 것에 비하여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소유하고 있는 것을 잡동사니에 불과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셉은 자기의 아버지와 형제들에게 친절을 베풀었고 바로는 요셉의 감사한 마음으로 존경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그에게 많은 이득을 가져다 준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유는 다르지만 요셉도 이와 마찬가지로 자기의 아버지와 형제들을 매우 존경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그들이 갖고 가고 오는 데 필요한 마차와 양식을 마련해 주었고요. 그는 또한 자기의 형들에게 각각 좋은 옷 두 벌씩을 주었고 성경 본문에는 한 벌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냐민에게는 좋은 옷 다섯 벌 외에 돈까지 주었다라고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기의 아버지에게 애굽의 갖가지 귀한 보물을 보냈다라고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들을 보내면서 시기적절한 주의를 주었습니다. 당신은 노, 당신들은 다투지 말라. 이제 요셉은 그들을 모두 용서하고 나서 이와 같은 다짐을 함으로써 그들이 서로 비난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 예수님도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셨는데 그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는 한, 모두 한 아버지를 섬기는 형제이고요. 우리는 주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다툰다면 우리는 우리의 화평이 되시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끄럽게 만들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로 죄인이기 때문에 서로 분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과 싸워야만 합니다. 아멘. 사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의 기록은요, 야곱이 받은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야곱에게 전해진 기쁜 소식에 대하게 되는데요. 그 소식은 그를 기색케 합니다. 즉 요셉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그 소식은 너무도 기쁜 소식이었기에 진실이 아닌 듯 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 자신의 불신으로 말미암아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야곱은 그의 아들들이 예전에 요셉이 죽었다고 말했을 때에는 쉽게 믿었지만 연약하고 여린 마음은 소망보다는 두려움을 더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야곱은 그의 진실됨을 믿었으며 자기를 태우기 위하여 보내온 수레를 보았을 때 더욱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푸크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는 족하다라는 뜻은요, 라브, 라브라고 있고요. 풍성하다, 더 바랄 것이 없다, 넉넉하고 만족스럽다는 뜻입니다. 아멘.